오! 오! 많다. 에이, 어떡해. 받은 것도 많은데.
이것이 시골 사는 재미야. 자,
맞아요.
아,
도시에서는
이런 거 몰라. 못 찾아. 아무 쳐다보도 안 해.
나 이거 처음 봐요.
싸도 못 봐.
이런 거 안 팔아, 그리고.
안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먹는 거. 팔아야 돼.
팔지도 않아요.
어디는 이렇게 작은 건 안 파는데 큰 거는 팔어.
본 적이 없어. 나 한 번도 못 봤어.
어디 팔아. 요만한 거 손가락.
그래요?
그래, 큰 거 팔지.
팔아요? 네 이름도 처음 들어봤거든.
여기 거 따시.
자, 주워 둘이.
네.
응. 와.
우와, 그만했어요.
우와, 어려.
별로 안 떨어지는데?
옛날에 이렇게 따먹었는데. <laughs> 나무 흔들어가.
누가 올라와서 떨어뜨렸으면 재밌었겠다.
누가 올라가?
예?
떨어져보라고?
아니요. 한 사람이
뒤져보라고 하는 거야, 그나? 올라가서?
뒤져버리라고요?
이거 나무 올라가고 병신 된 사람들 많아.
네, 떨어져가지고.
아. 와!
우와.
오!
우와, 주워.
소리는 나는데 안 보여. 와! 와.
이거보다 발로 차는 것이 더 낫다.
아. 손 봐. 오씨. 손만 보면 누가 적인 줄 알겠다.
귀신 잡아먹은 거, 사람 잡아먹은 거,
아, 고기만 준 줄 알겠어.
사람 잡아먹은 거, 사람, 사람.
아. 색깔이 또 배겨버리네.
이제 그만해야 돼. 주세요.
이제 어디를 찾아야 돼. 어디.
아, 안경 쓰고 있거든요. 잘 안 보여.
어디 했는데 네 이름이 이쁘긴 하다.
전라도 말이면 다 돼. 어디?
어디.
이 정도면 거기 따면 안 돼.
와, 저거 엄청 길다.
너무 그렇게 세게 따면 안 익은 놈 다 떨어져버려.
아.
적당히 탁 때려야지. 익은 놈은 다 떨어지고 나중에 익을 때가 기다려야지, 달지. 한가만이 나와야 돼.
에?
한가만요.
한가만이?
한가만이라고.
이거. 찾았다. 이거 보물찾기 같다.
보면은 윤기가 반짝반짝 나는 거 있어요.
아.
그것만 하면 돼. 윤기가 없는 거는 못 텐데.
어디요? 의자요? 아까 늦어가지고 못했어요.
뭐야, 이거?
아, 이제 청소했는데 떨어더라고. 근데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막 그냥 가니라. 아침 일찍 했어야 되는데. 맨날 뭐가 떨어져 있어갖고 저기.
떨어져. 나무 밑에는 항상 뭐 떨어져.
오, 개미 온다. 와, 색깔이 확 눈에 또 안 띄네. 있다. 있다. 이거 진짜 오디 찾기인데. 여기 많다. 우와, 많다.
저쪽 거가 큰 기는 큰데. 어이구.
우와. 이건 너무 작고. 오, 돈나무 사이에 다 같이 있어.
인동초가 물들어버렸네. 인동초가 물들어버렸네. 아, 저 내려줘.
아, 걔네 길게 자라네.
얘는 덩쿨성이야. 이게 잘라주면은 나무로 변하더라고. 여러분들 인동초 냄새 맡아봤어요?
아니요.
맡아봐. 냄새 진짜 좋아. 향이.
아, 이거 냄새가 좀 나는 게?
그 꿀 냄새, 달달한 냄새 나지? 먹어봐. 밑에 아까 상당히
아, 맛있다. 괜찮아요.
아까 밑에 맛이 엄청 단맛 나.
어차피
밑에 물이 고여있는 물이 있거든요. 밑에.
여기에 고여있다고요?
이렇게.
와, 은은하네.
그러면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딱 빼면, 이렇게 빼면, 야, 보이지?
오, 이거 옛날에 귀걸이 하던 그건데.
물 보여? 물 보여?
응?
안 나오나?
물 안 보이는데?
야, 나오자, 나오자, 야, 야. 보이지, 물? 아이, 아이, 하고, 야, 이거 먹어봐.
오,
짜발아 먹어봐.
없는데? 거기서 빼왔구만. <laughs> 물 방금 뺐잖아요.
아니, 떨어졌어, 일로. 다시.
안 뺀 거 아까 그 먹을 때 나오던데.
달다. 달아.
냄새 좋다.
이렇게 해가지고, 손이 좀 지저분한데, 이렇게 해놓고,
이거 옛날에,
가뭄이어가지고 물이 없어. 이때도. 이거 봐봐요. 이거 먹어봐 이제. 안 뺄라니까 땡기게 빨아서 먹어봐.
잠깐만. 초점이 안 잡혀서 다시 보는 거야.
빨아 먹어보라고. 안 뺐으니까 쭉 빨아 먹어봐. 물이 별로 없어. 가물어가지고. 한 번 안 먹어봤지?
아까 이거 먹어봤잖아요.
아니, 서울에서 이런 거 없잖아.
이거 근데 빼는 게 옛날에 이거 귀걸이 만들던 생각이 나는데.
이걸로 귀걸이를 만들었다고?
이렇게 뭐가 빼는 게 있었는데 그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. 빼서 귀걸이 좀 달고 다녔는데.
예, 저거 좀 내려줘도 되겠다.
이거 이따 그럼 반 잘라야겠다. 자른 게 낫다는 거죠.
이거?
아닌가?
아니, 이제 꽃 폈으니까 나중에 이제 이게 다치고 나면 잘라야지. 다 밟아가지고. 잘 안 보여더니 안경을 안 써가지고.
그거 시커먼 거야. 아, 벌레들.
아, 어지러.
상태가 된 것 같은데? 뭐가 괜찮은 거지? 싱싱한 거? 와, 이만큼 따고 있게 되고. 오.